안녕하십니까. 이민법 전문 변호사 조형진입니다. 예, 오늘은 코로나 관련해서요. 대한민국 입국할 때 코로나 검사 규정이 오는 5월 23일부터 바뀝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5월 23일부터 바뀌는 것도 있고 6월 1일부터 바뀌는 내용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그동안은 PCR 테스트에서 음성이 나와야지만 이제 한국에 입국할 때 문제가 없었죠. 그리고 그 음성 테스트도 출발일 기준으로 48시간 전, 그러니까 이틀 후죠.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테스트를 한 것만 이제 됐는데, 이제 그 규정이 좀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5월 23일부터는 기존의 PCR 테스트뿐만 아니라 전문가용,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RAT 검사라 그래가지고요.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라고 합니다. 이 영어로 얘기하면 Rapid Antigen Test라고 합니다. RAT라고 합니다. 이 RAT 검사도 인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PCR 검사는 48시간인데 이건 24시간도 가능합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사실 PCR 테스트가 어느 지역, 나라 같은 경우는 비싼 게 상당히 많거든요. 제가 뭐 저도 들은 얘기지만 동남아 쪽에서의 PCR 테스트 검사는 거의 뭐 항공료와 맞먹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니까 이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대부분 PCR 테스트는 이제 잘 아시겠지만 프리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나라는 아닌 나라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부담으로 된 거죠. 그리고 점점 이제 많은 나라에서 한국을 포함해서 미국도 마찬가지고 코로나가 잡혀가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PCR 검사만 고집하다 보면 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번에 한국에서 RAT 검사, 전문가용 RAT 검사, 신속, 그러니까 rapid니까 신속 항원 검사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주의하실 거는 이제 개인이 검사하는 또 항원 검사가 키트가 있어요. 그거는 인정을 안 합니다. 현재까지는. 이게 5월 23일 입국하는 날, 그날 5월 23일 입국하는 날에 해당되는 사람부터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바뀌는 거는 또 아시겠지만 그 전에 이제 입국을 하게 되면 입국한 사람은 24시간 안에 PCR 검사를 받고 그리고 6일이나 7일 안에 또 이제 검사를 받게 돼 있죠. 근데 그 규정이 어떻게 바뀌었나 하면 6월 1일부터 3일 입국하고 3일 안에만 받으면 되고요. 또 입국 후 6일에서 7일 정도 안에 받는 건 이제 옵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물론 이제 권장을 하죠. 권장을 하지만 굳이 반드시 옛날처럼 두 번을 반드시 입국 후 대한민국 입국 후 두 번에 받아야 되는 이제 그런 게 없어지고 토탈 받는 게 이제 세 번에서 두 번 나아졌습니다. 옛날에 5월 23일 이전에는 미국, 그러니까 이제 미국 기준 말씀드리면 미국에서 한번 이제 이 48시간 내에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들어가서 첫날 받아야 되고 입국 첫날 24시간 안에 받아야 되고 그리고 또 입국하고 6일에서 7일 안에 받아야 되는데 이제 그 규정이 첫날, 그러니까 미국에서 입국하기 48시간에 한번 받고 입국해서 3일 안에만 PCR 테스트를 받으면 음성으로 다 나와야겠죠. 받으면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좀 완화가 됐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6월 1일부터 방금 말씀드린 건 6월 1일부터 이제 심사 이제 바뀌는 거고 또 하나가 6월 1일부터 이제 바뀌는 게 또 하나 있는데 그 전에는 그 3차 테스트 부스터 샷을 맞거나 아니면 2차 테스트도 180일이 넘어가는 2차 테스트는 인정 안 했어요. 근데 금년 6월 1일부터는 2차 샷을 맞고 14일만 지나면 다 인정하는 걸로 해줬습니다. 굳이 뭐 3차 부스터 샷까지 요구하지 않고요. 이것도 상당히 많이 완화된 거죠. 옛날에는 5월 23일 이전에는 2차를 맞았는데 180일이 넘게 되면, 맞은 지 180일이 넘게 되면 3차 부스터 샷을 맞아야 되는데, 이제 6월 1일부터는 이제 그게 필요가 없이 2차를 맞고 14일만 지나면 이제 입국이 가능해지는 이제 그런 완화 방침이 발표됐습니다. 이것도 한 가지 좋은 점은 6월 1일, 또 6월 1일 이전인데요. 6월 1일 이전에는 이후에 이제 적용되는 건데요. 6월 1일 이전에는 아이가 7세인데 7세 아이만, 아까 6세죠. 만 6세. 만 접종자와 동반하는 만 6세도 격리가 면제가 됐는데 6월 1일부터는 그 다 접종 규정을 지킨 부모 또는 이제 보호자와 같이 만 12세 이상, 12, 12세, 12살 미만, 12살 미만으로 같이 접종자와 동반한 아이들은 격리가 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6월 1일 이전에는 6살까지는 이제 격리 면제가 자동적으로 됐는데 6월 1일부터는 12살까지 이제 만이 다 만입니다. 만 12살까지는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규정이 많이 완화가 돼서요. 점점 이제 탈 코로나 시대가 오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게 그럼 또 한 가지 궁금한 건 이제 사람들 많은 분들 궁금하실 게 그러면 RAT 검사는 어디서 받느냐 이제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건 이제 미국은 이제 적용해서 말씀드립니다. 미국도 이제 물론 주가 많이 있습니다. 50개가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이제 어떻게 나오면 구글에서 RAT test near me라고 영어로 집어넣으시면 리스트가 쭉 뜹니다. 또는 뭐 사실은 주 RAT, 저 같은 경우 이제 버지니아 주에 살았으니까 RAT test in Northern Virginia라든지 또는 뭐 만약 캔사스 주에 사시면 RAT test in Kansas State라고 치시면 이제 그 리스트가 쭉 뜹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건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요. RAT test near me라고 치면 그 리스트가 뜨니까 거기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기존처럼 PCR 검사를 받으셔서 됩니다. PCR 검사는 뭐 잘 아시겠지만 꼭 그 어떤 많은 경우 뭐 PCR test near me 그러면 진짜 리스트가 많이 뜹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하나 고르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PCR 테스트를 기존에 PCR 테스트 하실 때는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RAT 검사에 가셔도 됩니다. 예, 오늘은 이제 5월 23일과 6월 1일부터 바뀌는 대한민국에서의 코로나 접종에 관해서 입국 시 검사하는 어떤 기준이 바뀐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제 코로나 다 잡혀가지고 이런 문제 없이 그냥 입국을 자유롭게 예전처럼 코로나 시대 전처럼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주에 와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